그 다음에 논술형 1번. 얘는 간단한 정적분 문제지. 피적분 함수 바로 적분이 안 되지. 만약에 여기, 그치? 바로 적분 안 되니까 나누자. 나누면 피적분 함수가 x분의 2가 될 거고 앞에 건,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분의 1, 얘 적분을 하면 2ln 절대값 x인데 1부터 2까지지. 대입하면 2ln 2, 1 넣으면 0이 되니까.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하자. 얘 적분한다는 건 누굴 미분하면 얘가 된다는 거를 생각하면 되지. 마이너스 x분의 1이지. x분의 1 미분하면 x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인 거 바로 아니까 이거 정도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지. 1부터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얘는 2분의 1이 되네. 그래서 구하는 값은 2 ln 2 더하기 2분의 1. 되게 간단한 문제였지.